야, 앉은 키는 <laughs> 앉은 키가 왜 크지?
로라가 더 크네. <laughs>
죽었어? <laughs>
<laughs> 여기 봐. 옳지. 너 왜 거기가 있냐? <laughs>
방해해가지고.
오케이.
잘했어.
잘했어, 리보. 옳지, 리보 잘했어. <laughs> 너도 놀고 싶어? <laughs> 누가 겁쟁이에요, 이 친구?
네.
아, 그래요?
엄청 겁쟁이에요.
아휴, 이래야 노는 것 같지, 등치, 등치들이.
그쵸.
<laughs>
딱 이런 느낌이어야 돼.
저희도 팔 여-, 리트리버가 될 뻔했죠.
아,
선택을 웰시코기를 해서 다행이지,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.
아.
아, 리트리버 진짜.
팔 리트리버는 제 세 배, 두 배 아니야.
와, 리트리버는 너무.
음.
아우, 신나, 아우, 신나, 아우, 신나, 아우, 좋아, 아우, 좋아.
아우, 신나. 아우, 아우, 서로 신나네.
요 리보 이 친구도 삼 개월 때 저희 집에 와서 계속 교육받고 가서, 예, 좀 괜찮죠.
아,
이걸 받아야 돼. 네, 그래서
아이 착해라. 어이 착해. 너 말고 누워있는 애가 착하다고.
아우, 신나, 아우, 신나.
아우, 신나. 아우, 신나. 그래서 뭐가 더 깡패 기질 나오는 것 같은데.
그래도 맞춰주면서 노니까.
예.
아이, 또 누웠어.
아유 이뻐라.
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, 아이, 좋아.
기죽일 거라고 여러 시도를 했는데 그래도 조금 또 효과가 있긴 한가 보다.
어,
저, 초, 초반에 필요 있죠.
예, 필요해요.
예. 예, 그거 사람들이 뭣도 모르고 처음에 아기 때 너무 한다고 하는데 <laughs> 그걸 몰라서 그런 얘기하지.
그렇죠, 그렇죠.
맞아.
예, 그거 알면은.
알면 시키죠, 사람들이.
음. 근데 다들 그 때를 놓쳐가지고 한 살, 두 살 돼가지고 그때 이제 아, 어떡하죠? 이런 사람들이 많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죠? 아기 때 안 해놔서.
근데 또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 해줘야 된다. <laughs>
근데 불쌍하잖아요. 우리
맞아.
그치.
훈련하면서도 불쌍하잖아요. 걔네들 뭔 죄야? 그러니까 막 한 사 개월, 오 개월인데 막 이제 한참 뛰어다닐 때 그때 그냥 내버려 두자고.
그치, 그치.
예, 그걸 좀 기다려도 시키고 뭐 하려고 하면은 아, 왜, 왜 그러냐.
어, 맞아, 맞아.
예, 그러죠. 근데 보호자들이 그 잠깐의 몇 달을 못 참아.
맞아요.
예, 두 달, 세 달만 좀 바싹 해놓으면, 예, 완전히 다른 개가 되잖아요.
좀 확실히 좋아지는데.
근데 사람들이 지금 저 친구들은 어느 정도 됐으니까, 예, 그냥 뛰어놀아도 제, 제어가 되잖아.
안 하려 그래. 응. 아, 그러네.
그러니까 다른 애들, 예, 벌써 차이가 엄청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몰라.
소리만 딱 지르어도 제가 알아도 안 하려 그래.
무슨, 예, 되게 뭐 자기가 뭘 하는 줄 알아. 좀 학대하는 줄 알아.
아, 맞아, 맞아.
예, 예. 뭐, 뭐만 하면 학대래. <laughs>
뭐 설득하는 일이 진짜 일이야.
맞아요.
붙잡고 하루 종일 얘기해야 돼.
그게 잘 안 돼요. 이게 꽂혀버리면, 음, 막 한 사 개월, 오 개월짜리가 이제 막 좀 뛰기 시작하고 하는데, 어, 좀 그냥 두죠.
맞아, 맞아. 음.
예, 무슨 교육이야. 딱 보니까 지금은 괜찮을 것 같은데, 잘할 것 같은데, 어, 전 잘할 수 있어요.
그치. 응, 응. 음,
그러다 이제 한 달, 두 달 지나가면서 얘가 왜 이러죠? <laughs> 얘가 갑자기 말을 안 들어요.
그치.
안 그랬었는데.
안 그랬다잖아, 맨날.
<laughs> 그죠?
그래.
제일 많이 얘가 진짜 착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<laughs> 예, 자기는 잘했는데.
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그렇다. 네.
음. 응가로 마무리? 응가로 마무리? <laughs> 리리보 잘했어.
심심하니까 노래 뭐?
<laughs> 아이고 리보야. 리보야 밀리는데?
아, 밀리는데?
<laughs> 리보야 밀리고 있다. 리보야. 리보 힘내. 야, 어떻게 만든 체력인데 리보야. <laughs> 리보만 따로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킥보드 타고 아침 저녁으로 왔다 갔다 해주거든요.
아,
얘는 여름은 수영, 계곡 수영하고 저 산에 올라가고.
수영시키고. 음, 체질이 좀 바뀌었으면 진짜 건강할 텐데.
그러니까
진짜 관리, 딱 보자마자 어, 관리는 되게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
진짜 열심히 하셨다, 관리는. 근데 왜 이렇게 살이 안 쪘지? 생각 물어보니까.
많이 먹을 수가 없어.
어, 그렇다 그러네.
많이 먹으면 진똥만 싸고.